박지현의 KBS 이천이십육 카운트다운 쇼 무대 역대급 명장면 선정. 트로트 황태자의 압도적 퍼포먼스가 선사한 강렬한 전율은 새해 전야 최고의 순간으로 기록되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남겼다. 대한민국 전역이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기 위해 숨을 죽였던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밤, 가수 박지현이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생중계된 이천이십육 카운트다운 쇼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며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으로 넘어가는 찰나의 경계에서 펼쳐진 그의 무대는 단순히 한 해를 마무리하는 축하 공연을 넘어 새로운 시대가 박지현의 이름으로 시작될 것임을 알리는 강렬한 선언이었습니다. 전국의 시청자들이 텔레비전 앞으로 모여든 그 결정적인 순간 박지현은 폭발적인 에너지와 섬세한 감성을 동시에 발산하며 온 국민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영등포구 여의도 케이비에스 스튜디오에 마련된 무대는 연말의 긴장감과 차가운 공기가 감돌고 있었으나 박지현이 등장하는 순간 현장의 온도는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세련된 검은 슈트 차림으로 무대 중앙에 선 박지현은 별다른 미사여구 없이 오직 존재감만으로 시청자들을 압도했습니다. 그의 흔들림 없는 자세와 확신에 찬 눈빛은 이미 자신이 이 무대를 위해 완벽하게 준비되었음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박지현이 오프닝 곡으로 선택한 신곡 멜트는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완전히 재편했습니다. 안정적인 호흡과 하늘을 찌를 듯한 청량한 고음은 듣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현장의 제작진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이 노래로 공간 전체를 지배하고 있다는 낮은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의 보컬은 단순히 힘이 넘치는 것을 넘어 청중의 마음을 서서히 파고드는 강력한 설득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특히 곡의 후반부 고음이 극에 달하는 구간에서 박지현은 가창력을 과시하기보다 오히려 감정을 절제하며 깊은 여운을 남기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러한 고도의 심리적 안배는 관객들의 감정선을 무너뜨리며 무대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이는 신인의 패기와 베테랑의 노련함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 결과물이었으며 오직 박지현만이 보여줄 수 있는 독보적인 영역이었습니다. 성공적으로 무대를 마친 박지현은 마이크를 잡고 시청자들을 향해 담담하지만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는 오늘 날씨가 무척 추운데 제 노래 멜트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녹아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며 곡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이어지는 새해 인사에서도 화려한 수식어보다는 이천이십육 년이 여러분 모두에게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란다는 진솔한 덕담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는 방송 직후 온라인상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즉각적으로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으며 시청자들은 연말 무대 중 가장 완성도 높고 위로가 된 무대였다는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방송계 내부의 평가 또한 매우 고무적입니다. 엠비엔과 케이비에스 그리고 에스비에스 등 주요 방송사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무대에 대해 이천이십오 년을 가장 완벽하게 매듭지은 엔딩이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연말 카운트다운 쇼의 엔딩 무대는 한 해의 상징성을 갖는 자리이기에 박지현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완벽하게 소화했다는 사실은 그가 이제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음악 전체의 기준점이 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실력과 이미지 그리고 대중과의 정서적 유대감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모두 갖춘 박지현은 이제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시대의 흐름을 주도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일 분과 이천이십육 년의 첫 시작을 장식한 박지현의 목소리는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를 녹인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의 영역을 넘어 국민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이자 약속이었습니다. 이미 대중이 선택을 받은 박지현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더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계를 모르는 그의 음악적 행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가요계와 팬들의 이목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을 알리는 카운트다운 쇼에서 박지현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연말 공연 그 이상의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케이비에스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긴장감을 환희로 바꾼 그의 목소리는 방송 종료 후에도 식지 않는 열풍을 일으키며 대한민국 가요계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신곡 멜트를 통해 보여준 절제미와 폭발적인 가창력의 조화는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차세대 보컬리스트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췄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보컬이 가진 가장 큰 특징으로 청중의 감정을 건드리는 섬세한 디테일을 꼽았습니다. 그는 음표 하나하나에 생명력을 불어넣으며 듣는 이로 하여금 노래 속으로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했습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는 박지현의 무대 영상으로 도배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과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을 박지현의 목소리와 함께할 수 있어 행복했다는 반응을 보였으며 이는 높은 조회수와 공유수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준 단정한 슈트핏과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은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매료시키며 그가 가진 폭넓은 대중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방송가에서도 박지현을 향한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주요 방송사 예능국과 음악 프로그램 제작진은 박지현을 신년 특집 프로그램의 일 순위 섭외 대상으로 확정하며 그의 몸값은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박지현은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와 시청자에게 신뢰를 주는 이미지를 동시에 가졌다며 이는 광고 모델로서도 최고의 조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노력의 산물입니다. 그는 이번 카운트다운 쇼를 위해 수십 번의 리허설을 거치며 무대 동선과 조명 그리고 호흡 하나하나를 치밀하게 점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은 박지현이 보여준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깊은 감명을 받았으며 그가 왜 이 시대가 원하는 스타인지를 실감했다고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아래서의 겸손함과 무대 위에서의 당당함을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로서 동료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가 새해 인사를 통해 전한 따뜻한 진심은 화려한 조명보다 더 밝게 시청자들의 마음을 비추었으며 이는 박지현이라는 브랜드가 대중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은 명실상부한 박지현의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이 반짝하고 사라질 유행이 아니라 시대를 이끌어갈 새로운 기준임을 명확히 선포했습니다. 대중은 박지현의 노래에서 위로와 희망을 발견하고 있으며 그의 행보 하나하나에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정된 전국 투어 콘서트와 새로운 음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벌써부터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세상의 차가운 공기를 녹이겠다는 약속을 지켜나가고 있으며 그 진심 어린 발걸음은 더 넓은 무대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박지현이 증명한 것은 진심은 반드시 통한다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였습니다. 화려한 기교보다 중요한 것은 듣는 이의 마음을 헤아리는 따뜻한 호흡임을 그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문을 노래로 활짝 연 박지현의 시대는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새로운 감동의 역사가 쓰일 것이며 대중은 박지현이라는 이름 안에서 더 큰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성장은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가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은 대한민국 가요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가수가 보여준 이천이십육 년의 강렬한 시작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그가 가진 진정한 가치를 세상에 알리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다채로운 활동과 음악적 변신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이나 더 다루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계속해서 풍성하고 유익한 내용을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쇼가 종료된 이후에도 박지현이 남긴 여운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방송 직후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신곡 멜트의 검색량은 수직 상승했으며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해당 무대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했다는 인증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대중이 박지현에게 이토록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가 노래를 잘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수많은 예능과 무대를 통해 보여준 그의 성실함과 진정성이 이천이십육 년의 문턱에서 비로소 거대한 확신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으면서도 객석의 추위를 먼저 걱정하는 그의 따뜻한 심성은 대중으로 하여금 이 가수를 믿고 지지해도 좋겠다는 안심을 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박지현의 음악적 변화는 향후 이천이십육 년 가요계의 흐름을 예측하게 합니다. 기존의 정통 트로트 문법에 세련된 팝발라드 감성을 결합한 Melt는 박지현이 더 이상 특정 장르에 갇힌 가수가 아님을 선포한 곡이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박지현의 창법이 이전보다 훨씬 깊어졌으며 소리를 내뱉는 타이밍과 거둬들이는 호흡의 조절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고 분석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주어진 곡을 소화하는 단계를 넘어 노래의 서사를 직접 설계하고 청중의 감정을 리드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장은 자연스럽게 광고계와 방송계의 시선을 박지현에게 고정시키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 시작과 동시에 박지현을 향한 브랜드들의 러브콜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통상적으로 연말연시 무대에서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긴 스타가 그해 상반기 광고 시장의 판도를 결정하는데 박지현은 이번 케이비에스 카운트다운 쇼를 통해 그 자격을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에 압도적인 실력까지 더해진 박지현은 금융가전 의류 등 전 산업군에서 탐내는 모델 영순위로 떠올랐습니다. 광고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매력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보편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트렌디함을 잃지 않는다는 점을 가장 큰 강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일상 곳곳에서 박지현의 얼굴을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예측은 이미 기정사실화된 분위기입니다. 박지현의 소속사 역시 이천이십육 년을 박지현 성장의 원년으로 삼고 파격적인 행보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반기 내에 예정된 단독 콘서트는 이미 대관 소식만으로도 티켓 전쟁을 예고하고 있으며 해외 팬덤의 확장세에 발맞춰 아시아 투어까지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급격한 변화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본업인 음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측근들과의 대화에서 무대가 커질수록 책임감도 커진다는 것을 느낀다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많은 분의 마음을 녹일 수 있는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고 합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그를 지지하는 팬덤에게 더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의 문을 연 박지현의 목소리는 한국 가요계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를 녹인 그의 진심은 단순히 시청률이나 검색어 순위로만 측정될 수 없는 가치를 지닙니다. 사람들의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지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희망을 노래하는 박지현의 행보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수많은 이들에게 살아갈 힘을 주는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시대의 아이콘이 완성되어가는 과정을 목격하고 있으며 그 주인공이 박지현이라는 사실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따뜻한 변화가 시작될 것이며 그 변화의 끝에서 박지현은 진정한 국민 가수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일 분이 박지현의 목소리로 가득 찼듯이 이천이십육 년의 모든 순간 또한 그의 노래와 미소로 채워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무대 밖에서의 사려 깊은 태도라는 양면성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박지현의 질주는 이제 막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대중은 이미 그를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으며 박지현은 그 기대에 부응하는 최고의 무대로 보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박지현의 해가 될 것이며 그 기록의 첫 장은 이미 찬란하게 쓰였습니다. 카운트다운 쇼가 끝난 뒤에도 박지현이 남긴 여운은 여의도 방송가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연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무대를 잘 마쳤다는 수준을 넘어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새로운 시대의 표준을 제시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특히 신곡 멜트가 보여준 음악적 완성도는 박지현이 가진 보컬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다시금 질문하게 만들었습니다. 기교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호흡과 감정의 완급 조절만으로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든 것은 그가 이미 기술적 완성을 넘어선 아티스트의 반열에 올랐음을 증명합니다. 현장에 있던 음향 엔지니어들은 박지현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타고 흐를 때 그 어떤 보정 없이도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했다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방송 이후 광고계의 움직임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세련되면서도 정직한 이미지는 브랜드의 신뢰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카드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젊은 감각과 중장년층의 깊은 정서를 동시에 공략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모델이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운트다운 방송 직후 국내 굴지의 가전업체와 패션 브랜드에서 박지현을 모델로 기용하기 위한 긴급회의를 소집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의 몸값은 하루아침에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가진 힘의 본질은 무대 밖에서도 변함이 없습니다. 대기실에서 만난 동료 가수들과 스태프들은 박지현이 무대에서 내려오자마자 가장 먼저 한 행동이 주변 청소와 고생한 스태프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음료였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인성은 그의 음악에 고스란히 녹아들어 대중에게 가식없는 진정성으로 전달됩니다. 사람들은 이제 박지현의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박지현이라는 사람의 삶을 듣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단계를 지나 견고한 지지 세력으로 결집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이천이십육 년을 대중음악의 지형도가 바뀌는 해로 예측합니다. 기존의 장르 문법에 갇혀있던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수식어는 이제 박지현이라는 고유한 장르로 대체될 것입니다. 그는 팝의 세련미와 트로트의 애절함을 황금 비율로 섞어내며 전 세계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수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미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Melt의 가사를 자국어로 번역하여 공유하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으며 이는 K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가는 첫 번째 성공 사례가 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박지현의 이번 무대는 연말 시상식의 엔딩이 갖는 무게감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화려한 군무와 자극적인 조명 없이도 한 명의 가수가 서 있는 것만으로 화면이 가득 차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장치를 이기는 목소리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최소한의 연출로 최대의 감동을 끌어냈습니다. 이는 앞으로 제작될 수많은 음악 프로그램의 연출 방향에 커다란 영감을 주었으며 박지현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기획들이 방송가에서 활발히 논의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스스로를 평범한 청년이라 말하지만 대중은 그를 특별한 영웅으로 추앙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환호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다음 무대를 위해 연습실로 향합니다. 도망치지 않고 정면으로 승부하겠다는 그의 다짐은 이천이십육 년 그가 보여줄 수많은 활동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부여합니다. 그는 이제 한 명의 가수를 넘어 지친 현대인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시대의 치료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의 문을 연 박지현의 목소리는 대한민국 전체에 희망의 신호를 보냈습니다. 차가운 겨울 공기를 녹인 Melt의 선율은 따뜻한 봄날의 햇살처럼 우리 곁에 오래도록 머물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그려낼 이천이십육 년의 풍경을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가 내딛는 발걸음마다 새로운 기록이 쓰일 것이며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박지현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 끝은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이 왜 일 위여야 하는지를 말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노래로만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대중은 그 증명에 환호와 지지로 응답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수많은 무대에서 그가 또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녹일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박지현의 질주는 멈추지 않을 것이며 우리는 그 찬란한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